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전에는 새벽에 큰 비가 내렸고 바람이 몹시 세차게 불었습니다. 이제 추위에 건강하시기를 바라며 새로운 이 아침에 한날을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부끄러운 일들을 버립시다 라는 제목으로 생명의 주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받아 이 사역을 맡았은즉 낙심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감추어둔 정직하지 못한 일들을 버리고 간교하게 걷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속임수로 다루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드러내므로 하나님의 눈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우리 자신을 추천하노라. 사람의 취향마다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각자의 집에는 오랫동안 쌓아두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있을 것입니다. 제 아내는 제가 지나는 길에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어서 사려고 하면 아무리 부피가 작고 가볍고 값이 싸더라도 정말 지금 꼭 필요하지 않으면 충동 구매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집안의 공간을 차지하여 이것저것을 쌓아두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달 전가량에는 제 아내가 사용하지 않고 보관 중이던 새 신발 두세 켤레를 당근마켓에 내놓고 판매한 적이 있었습니다. 각 가정들마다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는 그와 유사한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 절에서 오히려 감추어둔 정직하지 못한 일들을 버리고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정직하지 못한다라는 이 의미는 헬라어 원어로서 아이스퀴네라고 하는데 이 의미는 수치와 불명예를 의미합니다. 즉 부끄러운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끄러운 행위가, 행위가 무엇인지 자신의 습관이나 행동 또는 마음을 점검하고 우리의 경건한 삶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데 방해하는 것들은 모두 버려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말씀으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보혈을 통하여 죄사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 즉 성도가 된 사람의 정체성 또는 새로운 신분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자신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사탄이 기뻐하는 대로 살아왔던 옛사람 또는 옛 습관에서 거듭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의의 종이 된 새로운 창조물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물들은 창조한 하나님의 기대하시는 목적과 바람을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기에 하나님의 영광과 기뻐하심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 우리의 습관과 마음속에 추구하고 있는 부끄러운 일들이 있다면 모두 버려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사 장에서 부끄러움을 버리기 위해서는 버릴 뿐만 아니라 버린 후에 새 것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바른 가르침입니다. 불교는 사람 안의 욕심과 욕망을 버리기 위해 속세를 떠나 참선과 명상과 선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버리기 위해서는 새 것으로 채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새 것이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까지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에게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이전 행실에 관하여는 너희가 속이는 것으로 가득한 욕심들에 따라 부패한 옛사람을 벗어버릴 것을 가르침을 받았으니 너희의 생각의 영 속에서 새롭게 되라. 또 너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을 것을 가르침을 받았으니 그런즉 거짓말을, 거짓말을 버리고 각 사람이 자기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라. 우리는 서로 지체니라. 너희는 화를 내도 죄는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진노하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을 한 자는 더 이상 도둑질을 하지 말고 오히려 노동을 하여 궁핍한 자에게 줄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선한 것을 할지니라. 부패한 대화는 결코 너희 입 밖으로 내지 말고 오직 세워주는 일에 쓸 좋은 것만을 말하여 그것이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지 말라. 그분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봉인되었느니라. 너희는 모든 쓴 것과 진노와 분노와 소리 지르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아멘. 나를 버리고 성령님의 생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고 진노와 분노를 버리고 비방하는 말도 버리고 친절히 대하며 상냥한 마음을 품고 용서를 베푸는 새로움을 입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헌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는다는 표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의 부끄러움은 무엇인지 돌아보고 하나님의 것을 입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